안녕하세요. 미래_정원의 일상입니다. 어제 오대산 선재길에 다녀왔습니다. 월정사에서 상원사까지 왕복 20km 정도 걷고 왔는데요. 함께 울긋불긋한 오색 단풍 즐겨주세요.
입구에는 아직 단풍이 들진 않았고요. 오전 8시 40분 오대산 월정사에 도착을 했습니다. 단풍이 환하게 <laughs> 들어서 아주 적기에 잘 온 것 같습니다. 일단 상원사까지 9km, 그리고 내려오는 9km 오늘 20km 가까이 될 것 같은데요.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원사 8.7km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단풍 졌어요. 단풍. 지금이 적기인 것 같아요. 푸른 초록 색감 속에 오색의 단풍이 들고 있는데, 올해는 뭐 예쁘게 들지 않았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직접 보는 게 좋죠. <laughs> 여기 오다 보니까 고속도로에서부터 시작해서 여기 입구까지도 안개가 자욱하더라고요. 햇볕이 밝게 진짜 선샤인. 잠깐 내려갈 수 있으면 좋겠지만 오늘 편도가 아니라 왕복 상원사까지 올라가서 상원사 법당에서 잠깐 머물다가 다시 내려오는 코스로 잡았습니다. 혼자 걷고 있어요. 혼자. 저 아래서 버스를 타려고 기다리고 계신 분들이 있을 수 있고요. 저는 지금 거의 혼자 독차지하고 있습니다. 도로를 건너서 반대편 선재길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산을 타고 올라가서 나중에는 도로로 내려올 거예요. 우후. 선재길은 다리도 멋스럽게 여기서 또 가을 정취를 한번 보시죠. 지금 와야 되겠네요. 이번 주입니다. 이번 주. 와. 곳곳에 예쁜 돌탑이 세워져 있네요. 이따 내려오면서 저거 하나 올리고 가야 되겠어요. 이야, 아, 너무 예쁘다. 갑니다. 한 7km 남은 것 같아요. 오르막. 붉게 물든 단풍도 보이고요. 와, 또 반대쪽으로 정말 재밌게 물이 들었다. 이렇게. 와, 완벽합니다. 가을에 계곡물이 정말 맑네요. 낙엽 다 떨어졌어. 너무 예쁘죠? 이야. 제가 이번 주 말, 다음 주 말 정도 생각했었는데, 10월 말은 아닌 것 같아. 작년에도 10월 말에 오니까 오색 단풍을 볼 수 없었고 마른 잎만 보고 왔거든요. 딱 중순인 것 같네요. 10일이 넘어가네. 중순. 지금 밑에서 위를 찍고 있는데 가면서도 반짝반짝 빛나는 그 햇살이 오색 단풍 사이로 스며들고 있습니다. 스며드는군요. 붉은 단풍도. 계곡 쪽에는 붉은 단풍들이 많은 것 같아. 차가 올라가는 찻길 비포장도로가 보이는 게 매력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러면서 걸어간다 이러면서. 와, 여기는 정말 환상이다. 아, 야, 여기 풍경이 섭다리가 있는 풍경인데요. 잠깐 보실게요. 어제 올까? 어제나 오늘이나 뭐 대동소이하겠지만 어제 비가 좀 왔나 봐요. 이 바닥이 미끄럽고 약간 축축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요. 여기는 선재길에는 이렇게 흙길도 쭉 평평한 길로 연결이 되어 있지만 바위들이 많아요. 깊은 산중이라 보니까 큰 댓돌 같은 머릿돌 같은 바위들이 많아서 좀 미끄러우니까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는 데크인데요. 데크길인데 미끄러워 보이지만 너무 예뻐서 지금 오전 시간이라 10시가 안 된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이 건너편에 이 동쪽이 이쪽 오른쪽이라 건너편에 밝은 색의 그 색감들이 보여요. 노란색은 정말 환해지는 그런 느낌으로 피어 있었는데 잠깐 해가 구름에 가려진 것 같습니다. 이따 내려올 때 제가 반대편에서 한번 찍어보려고. 정오 정도 될 것 같으니까 너무 예쁘게 빛날 것 같습니다. 완벽하네요. 두껍게 걸치고 온 아우터 겉옷은 지금 벗어 제끼고 또 하나 또 벗었고 시원하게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길이 좀 많이 미끄럽긴 한데 약간 이런 분위기. 그게 오르막이 없어요. 선재길은 조금 오르고 평지가 거의 9할? <laughs> 아주 좋습니다. 그러나 산에서는 항상 겸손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그러니까 산에 낮은 산이나 높은 산이나 힘든 건 힘든 거다. 낮은 산도 힘들고 끈질기게 하는 게 어떤 매력이 있는 포인트 같아요. 힘든데 평지일 때는 빠른 걸음으로 걷고요. 그러다 숨 차면 또 단풍 한번 올려다보고 오르막에서나 돌틈 사이에서는 천천히 걷고 그러면 또 이런 길이 또 나오고. 와, 정말 갈골교네. 갈골교. 발음도 안 돼. 발음도 안 되게 지어놓은 이름들은 별로 안 좋아해. 갈골교에서 한 5km 이상 왔습니다. 화전민길이네요. 일제강점기에 오대산 울창한 산림을 벌채하기 위해서 인력들이 모여들어 150여 가구 300여 명이 살았는데 겨울에는 발목을 하고 여름에는 화전을 놀고 살았다. 현위치 화전민길. 와, 연화교 동피꽃. 와, 조금만 가면 된다. <laughs> 여기가 왕의 길이네. 자, 얼른 올라가겠습니다. 기가 막히네요. 올라오다. 아, 세상에. 계곡소리 들어보실래요? 여기 비경이 선재길에서는 단연코 좋은 것 같아.
단풍을 몇 개 줍고 9km를 걸어 올라왔습니다. 여기가 이제 내려가는 선재길이에요. 여기. <laughs> 아유, 상원사에 잠깐 들렸다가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총 목표는 20km. 제가 오늘이 10월 16일이니까 거의 2주 16일 동안 거의 날마다 집 주변 반석산을 오르고, 저녁에 특별한 일이 없는 한 집 주변의 호수공원 <laughs> 걷기를 하고요. 얼굴살 너무 빠졌죠. 뱃살이 빠져야 되는데 한 2kg 정도밖에 안 빠졌어요. 잘 안 빠졌네요. 그래도 체중 감량도 좋지만 저의 몸에 근육량을 좀 많이 키워야 되겠어서 같은 몸무게라도 근육을 좀 늘리는 그런 100일 운동 기회로 삼아야 되겠습니다. 이제 상원사 올라가서 문수보살 좀 만나고 상원사에 도착을 했습니다. 왕의 길을 올라와서 번뇌가 사라지는 길, 아마 계단길이 높아서 그러지 않을까 싶은데 힘들어도 여기 한번 또 올라가고 싶었어요. 아, 예쁘다. 또 빨간 단풍이 10월 말일쯤 되면 진짜 붉어지죠. 다른 단풍이 다 떨어지고도 여기 몇 그루는 남아있더라고요. 항상 제가 시기를 놓쳐서 오거든요. 여기만 제일 볼거리가 많아. 여기는 힘들게 올라와야 됩니다. 이렇게.
상원사의 문수보살을 만나러 가는 계단길이 숨을 벅차게 만드네요. 여름 내 높은 태양빛, 고뇌를 견뎌내고 저녁이면 하늘의 서늘한 별빛을 받아내는 가을. 이 계절의 변화 가운데 산중의 산세를 방문하는 것은 오늘을 의미 있게 보낸 기억으로 남을 것 같습니다.
여기 끝내준다. 여기 그냥 앉아있고 싶네. 집에 안 가고 싶다. 와. 사실은 이런 게 너무 예쁜 거예요. 그냥 완벽하게 빨간 것도 예쁘긴 한데 뭔가 이렇게 올 여름을 다 견딘 것 같은 느낌, 이런 느낌.
월정사 금강연에 왔습니다. 지난 7월에 왔을 땐 공사 중이었는데 이렇게 아늑한 공간으로 변화를 도모했네요. 혼자 왔지만 여러 사람들과 가정 내 사람들과 타협을 거치기도 한 일정이었습니다.
너무 맛있다, 말라.
걷기에 운동에 도전하고 있는 저를 어디에 있든지 어디로 가든지 신뢰를 하는 가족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전하고요.
두 개.
너무 예쁘죠? 어제 주워온 것들. 좀 늦게 넣어놔서 단풍들이 붕 떴는데 예쁘죠? 색깔 좀 특이한 것만 주워왔어요.
오늘 산에 한 20km 정도 걷고 온 게 꼭 이마누엘 칸트가 말한 마음의 법칙의 문장 같습니다. 두 가지가 나를 감탄하게 한다. 별이 운동하는 하늘과 내 마음의 법칙. 혼자만 자유롭게 사는 것 같지만 그래도 사회 속에서 저도 규칙을 지켜가면서 제 마음속에 규칙을 잘 지켜서 또 즐겁게 하루를 보내다 왔습니다. 끝까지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제 주워온 단풍인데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좀 늦게 책에 넣었더니.
감사합니다.